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세상에
열심히 공부 열심히 공부해보자.
선생님이 누구야?
열심히 공부할게요.
이거 어디에 쓸 거예요?
동화구연.
이제 제대로 배웠어요?
네.
예, 구연동화가 아니고
동화구연.
어디 봐봐. 제목이 뭐예요? 와, 예. 동화구연 선생님으로 나갈 준비하시죠?
네.
예, 예, 예.
불러만 주세요.
아우, 예, 우리 이거 누구한테 배웠는지 알죠?
네.
따라하세요. 일인자 허인자.
일인자 허인자.
일인자, 허인자. 손에 들고.
선생님 옆에 도와줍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엔 진짜 할 거예요. 오늘은 연습인데도 얼마나 잘하는가 보겠습니다. 자, 손 짝 올리세요. 같이 합니다. 시작. 다섯 개의 손가락들이 오손 도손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엄지가 잘난 척을 했어요. 엎어 할 때도 나, 최고 할 때도 나, 내가 최고야. 숨소리 여기 저기 가리킬 때도 나, 비행기 할 때도 나, 내가 최고야.
여기
고마워. 참 잘했어요. 참 잘했어. 오늘은 두 번째 손가락까지만.
네.
어, 다음에는 완벽하게 하게.
잘하셨습니다.
이거 다 외워가지고 오세요.
네.
네.